어진호 레시카로 어, 왔는데? 어 뭐야? 할라고? 진짜 진 진짜 있었어. 아, 츤데레네 츤데레. 왜 말이 없지? 쟤 모바일이네. 아니. 갑자기 노래를. <laughs> 아 미친놈인가 봐. 자 부금 털었. 아내귀 아프지 고네 <laughs> 갑자기 뭐임? 뭔데? 통백권은 뭐야? <웃음> <웃음> 진짜 정말 이상한가 진 <laughs> 아, 너래 좋은데? 이제 인고막 통백권 CF 인증에 통백권 <놀람> 존나 세게 꽂아야 되는데 너무 좋다 너무 강해서 네 목소리가 들리지가 않아 <웃음> <웃음> 너무 좋다 <놀람> <놀람> 진짜 시프 인 중에 통백권 존나 세게 꽂고 싶다. <웃음> <웃음> 너무 좋아. <laughs> 오. 진짜? <laughs> 응. 통백권이 뭐야, 근데? <laughs> 근데 통백권 날리면 셀프님만 나쁜 게 아니라 김진호팔도 부러질 것 같은데. 정통 통백권.